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이 동계산행에 제일 중요한 거는 한기, 추위와 전쟁이죠. 일반 우리가 동네에 다니거나 뭐 운동할 때는 추우면은 빨리 집에 들어가 보면 되지만은 뭐 어디 쉴 곳을 찾아 들어가든지 추위를 피할 수가 있지만은 등산로에서는 추위를 피할 겨를이 없습니다. 특히나 이 산행 중에 등에 땀이 나거나 이랬을 때 땀이 식기 시작하면 그 한기는 상상을 못할 정도로 추우니까 그 한기에 떨기 전에 어느 정도의 장비, 기본적인 장비를 갖추고 산에 나서는 기, 산행에 나서야 추위와 한기로부터 해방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중에 한 가지 방한 장갑입니다. 방한 장갑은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산에 가서 막 뛰댕기고 이러다가 뭐 밥을 먹거나 이럴 때 손을 밖에 냈을 때 손이 얼어버립니다. 그냥 밥이고 뭐 음식을 먹는 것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손이 너무 시려워서. 아무리 추위를 피하고 해도 한 번 한기가 든 다음에는 감당이 안 된다고 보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을 해도 실제 경험을 하지 않은 분들은 잘 느끼지를 못할 것 같은, 경험을 하신 분들은 제 말이 맞다고 인정을 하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할 내용은 이렇게 방한 장갑인데 지금 요 한쪽을 끼고 있고 이렇게 포장은 이렇게 낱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벙어리형 방한 장갑으로 안에는 손가락이 다 따로따로 들어가도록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요 장갑의 특징은 지금 이 상태는 여기 지금 손난로를 제가 실험 삼아 여놨는데 손난로를 이렇게 넣도록 해놨습니다. 일반 문방구나 슈퍼 가면 이런 손난로를 많이 파시죠. 요걸 안에 넣으면 되는데, 자, 요걸 안 넣고 그냥 이렇게 다녀도 두께와 웜 효과, 따뜻한 효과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 자체만 해도 엔간한 산에, 어지간한 산에 가서는 손시름을 느끼지 못하는데, 그래도 큰 산에 갈 때는 여유있게 이렇게 뭐 500원, 1000원 하는 요런 손난로죠. 일회용 손난로를 구매해서 여기 넣으면 되니까 이렇게 넣으면은 따뜻함의 극치가 되죠. 아무리 추운 곳을 가도 이 상태로 다녔을 때 손 시려워서 뭘 못한다, 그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방한 효과가 큽니다. 지금 브랜드 장갑들 8만원, 10만원 뭐 이래 하는 거 보다가 절대 뒤떨어지지 않는다. 생활 방수되고 백택 해갖고 요 안에 필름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이 천 자체도 생활 방수되는 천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요 효과가 이렇게 좋다, 뭐 이래 바람과 물이 들어오지 않는다, 백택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장갑은 참고로 국산 장갑은 거의 없습니다. 장갑 배낭은 거의 중국이나 베트남 쪽에서 들어오는데, 이것도 중국에서 들어온 제품인데 중국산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니고 요 정도의 가격대에 메이커로 치면 8만원 10만원 정도 하는 장갑보다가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건 훨씬 낫다. 품질면이나 다 좋다. 요 장갑을 꼈을 때는 이렇게 끼면은 손등 부분에도 이렇게 쪼아서 바람이 안 들어오도록 할 수 있지만, 손목 부분에 여기도 보면 여기 고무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조르도록 돼 있죠. 이렇게 했을 때는 바람이 들어오려고 해서 들어올 데가 없습니다. 이렇게 다 막아 죽이니까 아주 훌륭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미끄럼 방지가 잘 되도록 또 형성을 해놨고, 요까지는 요 손가락 부분까지는 추위도 덜 타고 미끄럼도 방지가 되도록 스틱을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훌륭한 제품이고, 요거는 지금 남성용만 나왔는데 가격은 25,000원인데 여성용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동계용은 어차피 좀 크게 껴야 되고 펑덩하게 껴야 됩니다. 여기서 더 따뜻하게 끼는 방법은 요거만 끼도 되는데, 이 단점은 여기 땀이 나기 때문에 땀이 난 상태로 다시 낄 때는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가는 경향이 있으니까 얇은 기사장갑 이런 거 하얀 거 한 개씩 끼고 다니면은 꼈다 벗었다 할 때 편리하게 느껴질 거라 생각합니다. 확실한 가격입니다. 25,000원에 품질 아주 우수하고 구매 만족도가 아주 훌륭하게 나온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사신 분이 불만사항이 전혀 없다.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 손가락 장갑입니다. 요거는 벙어리고 안에는 벙어리가 아니지만 전체적으로는 외관상 벙어리고, 요거는 손가락 장갑입니다. 두께는 비슷한데 검정색은 남성용이고 빨간색은 여성용입니다. 벙어리 장갑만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 끼고 높은 산에 갈 때 이것도 안에 따뜻하게 이 이너 장갑을 한 개 끼고 했을 때는 훨씬 더 따뜻하게 느끼고 땀이 났을 때 꼈다 벗었다 할 때 부드럽게 들락날락거리기가 쉽다, 꼈다 벗었다 하기가 쉽다 하는 겁니다. 이것도 보면 이렇게 택이 이렇게 다 붙어 있는 상태죠. 백택이고, 백택 하는 거는 생활 방수가 잘 된다, 바람이 안 들어온다 하는 거랑 그렇게 돼 있고, 바닥면은 이렇게 메인 스틱을 잡거나 뭐 물체를 잡았을 때 미끄럽지 않도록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성용은 레드 색깔로 나오고 이렇게 색깔이 이쁘게 이렇게 나옵니다. 남성용은 이렇게 검정색으로 나옵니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이거 불티나게 팔리고 있고, 지금 이 산에 제 말을 안 듣고 가신 분들은 갔다 와가 후회를 하는데, 필히 이 정도의 제품을 들고 가시는 게 맞고, 아니면 배낭속에 가고 조금 얇은 장갑을 끼고 가다가 두꺼운 거로 갈아 끼울 때도 있고, 그러니까 필히 장갑 두 켤레 정도는 갖고 다녀야 됩니다. 두 켤레 정도는 얇은 거와 두꺼운 거, 그리고 이너 장갑까지 갖고 다니면은 산행을 마칠 때까지 내가 편안하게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보통 아이젠 스패치 이런 것들도 제가 올려놓고 말씀을 드리는데, 배꼽 아이젠을 많이 싸다고 찾는 분들도 많습니다. 물론 산행을 많이 하지 않는 분들은 배꼽 아이젠 해도 충분히 가능하지만은, 전체적으로 산행을 자주, 눈산행이나 겨울 산행을 자주 가시는 분들은 필히 체인 아이젠을 갖고 다녀야 됩니다. 체인 아이젠 전체적으로 분포가 된다 하는 거고, 그리고 이런 워머 종류도 한 개 해가 다녀야 귀도 안 시렵고 얼굴도 추위를 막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방한에는 폼을 잡는 것보다는 내 몸을 따뜻하게 하고 내가 안전하게 산행을 마칠 수 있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폼 졌다 얼어 죽는다. 갔다 오신 분들은 다 느낄 겁니다. 첫 산행이나 산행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동계 산행에도 폼을 잡고 가다가 옷을 따뜻하게 입지 않고 기본적인 장비를 갖추지 않고 나섰다가는 낭패 보는 수가 있겠죠. 필히 내 건강과 내 몸은 내 스스로 지킨다는 자부심으로 평상시에도 운동을 해야 되지만 산행 나설 때는 기본적인 장비를 갖추고 가는 게 최고라고 보면 됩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